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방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전략은 심시티를 통한 놀날빌 막기, 네, 그런 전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적은 빠른 놀날빌을 오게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선소환소 그리고 2소환소 갔고요. 저는 소환소, 정제소를 갑니다. 그리고 역시 무섭죠. 적의 놀날빌 어떤 빌드를 쓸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은 심시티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아주 예쁘게 심시티 해주고 있고요. 심시티 때문에 좀 고블린들이 돌아서 이제 저걸 캐러 가는 부작용이 조금 있긴 한데 굉장히 효율적인 방어라고 생각됩니다. 여기 이렇게 덮어버리면은 좀 이따 보시겠지만 어떤 효율이 나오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놀날빌 저기 이거 전진 감시탑까지 와서 이렇게 왔는데 보면은 엄청 셉니다. 바이킹이 조금 몸빵 대주고 뒤에서 이렇게 때리고 하면은 가디언이 나왔죠? 가고일이 나왔습니다. 이제 때리지도 못하고 있죠? 성 때리고 있고 고블린 때리고 있고 얘네들 뭐 고블린만 때리고 있죠? 들어오지도 못하고 있고요. 굉장히 세죠? 감시탑. 감시탑이 3마리, 4마리. 이거 뭐야, 135원. 감시탑이 135원으로 알고 있는데 135원으로 700원어치의 공격 처치를 했죠. 아주 효율적인 심시티로 놀날비를 쉽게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이때 제가 가고일을 처음으로 운영해봤습니다. 운영해본 판인데요. 5 디비전 가고 가고일을 처음 먹고 가고일을 처음 가본 그런 판이었습니다. 저기 놀날비를 보고 급하게 저도 이제 가고일을 뽑은 거라고 보는데 이때 오, 가고일 좋구나 라고 생각되고 가고일 빌드를 새롭게 짠 그런 도움을 준 제 판입니다. 전장이었고요. 처음에 그 화법에 어느 정도 당할 줄 알았는데 가고일이 화법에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고 또 반해버렸죠. 저 드워프 캐논을 처음 쓴 것처럼 가고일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대로 계속해서 견제하다가 적도 이제 화법을 조금 모아서 공격 들어와 보는데 이미 이거 가고일 고블린들이 여기 미네랄을 못 캔 지도 한 2, 3분 정도 못 캐고 있었고 저거 왜 쓴 건지는 잘 모르겠고요. 안 그래도 돈이 없을 텐데 이미 저는 몇 마리 계속해서 가고일을 뽑고 있고 돈이 넘쳐나죠? 요거는 좀 연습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가고일로 견제를 하면서 생산수를 올리는 그런 연습 좀 필요한 것 같고요. 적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요 놀과 바이킹이 언제 이렇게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바이킹 여기서 대기를 타면서 가고일과 합류하면서 싸우기 위해서 여기서 대기를 탄 거고요. 적은 이대로 이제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패배를 당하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